자, 오늘부터 마음가꾸기 여정을 시작합니다. 책 표지에 있는 이 마음가꾸기 작품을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봄이 시작되는 느낌을 음, 흙에, 흙에 담는 그런 느낌으로 책을 정하고 어, 리듬으로 음, 구성을 하고 봄이 되면 새싹이 파릇파릇 피어나듯이 마찬가지로 어, 그 새싹을, 색을 음, 칠합니다. 자, 그리고 꽃은 음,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꽃 아무거나 상관없습니다. 하지만 저는 어, 난초를 좋아해서 난초를 추상적으로 아주 귀엽게 아담하게 표현할 생각입니다. 만개된 난초보다 살짝 피어오르는 그런 꽃잎이 좋겠죠? 자, 그 다음에 발목을 해서 화분을 자기 나름의 자기 좋아하는 느낌의 화분, 책봉을 이용해서 그림을 그려도 상관없습니다. 자, 이렇게 무엇인가 좀 아담한 화분을 만들 수가 있겠죠. 자, 이렇게, 어, 그림을 어느 정도 <clears throat> 완료가 되면 그 다음부터는 글씨를 쓸 건데 마음 가꾸기 여정이라는 글을 쓰겠습니다.
조금 귀엽게, 어, 흘려 쓰지 말고 또박또박 자유롭게 쓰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무엇인가 허전해요. 그래서 저 난초를 바라보는, 어, 아주 작은 초승달을 한번 그려볼게요. 그 달은 따뜻한 노란 색감으로 표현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곳에 초승달을 그려서, 어, 교감하는 그 느낌으로, 어, 작업을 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